저희가 이번에 상영하게 될 작품은 2010년도에 제작한 2%가 부족할 때 김수현 편 광고를 몇 개의 대사와 그리고 요소들을 각색해서 만든 작품입니다. 참여자들이 평소에 가장 많이 느끼는 감정 중에 하나가 수줍음과 그리고 사랑이라는 감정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러한 감정들에 얽힌 스토리를 참여자분들이 스스로 만들어내는 데에는 굉장히 큰 부담감이 있어서 그분들의 부담감을 좀 덜어주면서도 최대한 짧고 그리고 재미있게 그런 에피소드를 만들어서 영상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은 뭐가 있을까를 고민하던 와중에 이 작품을 선택하게 되었고 그리고 각색하게 되었습니다. 한 해 동안 수업에서 다루는 주제는 바로 감정입니다. 나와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그 감정이 어떻게 이야기와 만나서 표현되어지는지 영화와 드라마, 광고, 그리고 내 삶 속에서 한번 살펴보고 그 감정과 얽힌 스토리를 다양한 영상 활동으로 제작해보는 그런 활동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참여자들이 일상생활에서 많이 느끼고 부딪히는 주제이다 보니까 쉽게 공감하고 누구나 활동에 참여할 수 있었던 것이 가장 큰 장점이었던 것 같고요. 더불어서 감정을 기반으로 한 다양한 예술 활동을 영상으로, 그리고 영상을 다양한 예술 활동으로 표현해보는 그런 색다르고 다채로운 그런 경험을 해볼 수 있었던 것도 참여자들한테 좋은 반응을 얻었었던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이거 키는 거예요.
3분이라는 굉장히 짧은 영상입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결코 짧지 않았었거든요. 수줍음이 많지만 용기를 내서 카메라 앞에 섰고요. 그리고 몸이 힘들고 지치지만 힘을 내서 다 함께 촬영을 하기 위해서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어느 한순간도 놓치지 마시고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상영이 끝난 후에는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도 누군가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면 용기를 내서 고백해보세요. 재밌게 보세요.